십육 경주입니다. 일 번 황희태, 이 번 이수빈, 삼 번 이인, 사 번 이주영, 오 번 우진수, 육 번 곽현성 선수가 출전해 있습니다. 계속해서 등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하남 미사경정장의 물길 또한 물결이 치고 있는 상황이고요. 물론 여섯 명의 선수들의 소개양주 기록은 영 점 영구 초 내에 분포되어 있었습니다. 가장 빠른 기록이 육 초 팔일, 가장 느린 기록이 영 점 육 초 구영이었고요. 영 점 영구 초 내에 분포되어 있었습니다. 일 번의 황희태 선수가 가장 빠른 기록. 어제는 일 승을 가져갔습니다만 오늘 경주에서는 다소 부진한 성적을 보여줬고요. 육 번의 곽현성 선수가 두 번째로 소개양주 빠른 기록, 어제는 부진, 하지만 오늘 경주에서는 만회 레이스를 펼치면서 삼 차 기록을 가져갔습니다. 세 번째로 빠른 기록을 나타냈던 육 초 팔오를 기록했던 이, 삼 번 선수들. 삼 번의 이인 선수는 어제 삼, 오 착, 사 번의 이주영 선수 어제 이, 오 착 기록한 바 있습니다. 과연 제십육 경주 마무리 지으면서 여섯 명의 선수들의 성적은 어떻게 기록되게 될지. 대열을 갖춘 선수들 시선은 대시계바늘을 향해 있고 빨간 대시계바늘이 움직이면서 속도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등바람을 타고 질주하는 여섯 명의 선수들이 펼칠 플라잉 스타트 제십육 경주입니다. 본격적인 스타트까지 남은 시간 삼 초 전, 이 초 전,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지 일, 삼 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는 모두 정상입니다. 조주 일 턴 마크를 전개하면서 일 번의 황희태 선수가 선두로 나섭니다. 일 번 황희태 뒷자리 현재 삼, 이 번, 이, 삼 번 선수들이 위치해 가고 있는데요. 일 번의 황희태 선수가 가장 먼저 초조 이 턴 마크를 통과할 때 그 뒷자리 삼 번 이어서 이 번까지 일, 삼, 이 번의 흐름 계속 유지가 된 채로 마지막 바퀴 돌입해가는 여섯 명의 선수들입니다. 일, 삼, 이, 일, 삼, 이, 오, 사, 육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일 번의 황희태 선수가 여유롭게 마지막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할 때 그 뒷자리 삼 번 이어서 이 번의 흐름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오 번의 우진 선수가 격차를 많이 줄였습니다만 이 번의 이수빈 선수가 삼 위권을 계속해서 지켜가고 있습니다. 일, 삼, 이, 오, 사, 육 번의 흐름 일 번 황희태 선수가 시즌 이 승을 바라볼 때 뒷자리 삼 번 이어서 이 번의 이수빈 선수가 삼 위권을 끝까지 방어한 데 성공합니다. 제십육 경주 승자는 바로 일 번 황희태, 이어서 삼 번, 이 번, 뒷자리 사, 오, 육. 순위 확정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